서울역 도착을 했고요. 그리고 이 아울렛의 도원이라고 하는 중국 음식집으로 갈 겁니다. 서울역은 오랜만에 와봤어요. 일본 관광객들이 많이 보입니다. 네, 일본어 하는 거를 들을 수 있고요. 야, 시골 촌놈 서울 오니까 눈이 팽팽 돌아가는데요. 지금 보이는 건물이 옛날에도 있었는데요. 옛날에도 있었던 그 대우 건물 같았어요. 대우 건물로 기억을 하는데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대우 건물이지 싶어요. 롯데 아울렛에 들어왔고요. 이제 도원이라고 하는 음식점으로 가야 합니다. 외국인들이 꽤 많습니다. 네, 도원을 찾았고요. 4층에 한켠에 있고요. 도원입니다. 복숭아의 정문. 도원에 들어왔고요. 맞은편 건물, 예, 옛날 대우빌딩 보면서 창가 쪽에 예약이 돼 있어요.
코스 중에 첫 번째 나오는 메뉴고요. 응?
전문 성우 같으세요.
그렇지? <laughs> 아유, 농담이야, 농담.
진짜 목소리가 멋있으셔가지고.
새우예요, 새우. 야, 이거 아주 새우 탕수육 맛이 아주 끝내줍니다. 짜장면이 나왔습니다. 야, 이건 뭐 시골 촌놈한테는 양이 너무 작아요. 이게 계란이 아니고 메추리알이에요, 메추리알. 완두콩 이파리도 들었어요. 완두콩 줄기. 네, 무료 급식하는 곳입니다. 아, 이 한겨울에는 아주 따뜻한 음식이 되겠어요.